세월호 규탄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월호와 관련된 집회를 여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뭡니까? 안전한 대한민국 만들자는 겁니다. 그런데 경찰차 사십 대 때려부시고 경찰 폭행하고 시민들 길 막아서 불편 주는 게 안전한 나라 만드는 운동입니까? 저는요, 이런 사람들 잡아놓는 게 안전한 나라 만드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월호 난동 폭력 집회꾼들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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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대한민국 정말 안전해야 된다면 또 왜 안전해야 됩니까? 뭡니까? 바로 저 북한에 있는 김정은 독재 집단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자들이 나와서 시위할 때는 박근혜 대통령 물러나라고 시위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안전한 나라 만드는 운동입니까? 정말 안전한 나라 만드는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김정은 독재 때려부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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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바로 이게 안전한 나라 만드는 겁니다. 김정은 독재 때려부시고 세월호 난동꾼들 경찰차 파괴하고 경찰 때리고 시민 불편 끼치는 이런 자들 구속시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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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은 부산 광역시 재향군인회 회장님이십니다. 회원님들과 함께 안전한 대한민국 만들기 위해서 정말 새벽같이 올라온 우리 김호남 회장님을 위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 재향군인회 회장 김호남입니다. 오늘 저는 애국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지난 사월 십팔일 서울 광장에서 좌파단체가 연대 개최한 세월호 참사 일 주년 전국 범국민대회를 규탄하기 위하여 여기 왔습니다. 제가 규탄사를 한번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불법과 폭력이 난무한 무법대로 도를 점거하고 불법 행진을 막는 경찰에 대응해 격렬한 폭력 행위는 물론 대한민국의 상징인 태극기를 불태우는 반국가 행위를 저질렀다.
이는 무슨 요구를 하는 시위가 아니라 시위를 위한 시위라고 볼 수밖에 없다. 좌파 및 친북 성향 단체들이 집회를 주도하면서 주도가 아닌 반정부, 반국가 투쟁으로 변했다. 세월호 추모를 빙자한 정치 시위, 한풀이 시위의 실체를 국민이 정확히 보고 국민의 힘으로 규탄하여야 한다. 국민대책회의라는 기구는 광우병 사태, 쌍용차 사건, 용산 재개발, 재개발 참사 등 무슨 일이 벌어질 때마다 단골로 등장해왔다. 이들은 어떤 종류의 쟁점이든지 정부를 공격할 핑계가 생기면 폭력 시위의 판을 벌이고 나라를 어지럽게 만들었다. 과연 이들이 진정으로 세월호 참사를 추모하는 마음에서 나서는 것인지, 아니면 자기들이 정치적 이념적 목표를 이루는 도구로 세월호 참사를 이용하는 것인지 똑바로 지켜봐야 한다. 오늘 우리는 조국의 가슴에 비수를 꽂고 태극기를 불태우는 반민족 세력들과 세월호 유가족이 단호히 결별할 것을 촉구하면서 반대한민국 세력의 난동을 다음과 같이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태극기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국민을 대표하고 국가를 상징하는 국기로 애국가와 더불어 국민의 심장에 영원히 살아 숨쉬는 존엄이자 영혼이다. 현재 대한민국 수도 심장부에서 우리 국민에 의해 방화를 당하였다. 지금 이 시각에도 핵무기로 대한민국을 넘보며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북한 집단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여기 모이신 애국시민 여러분이 앞장서서 척결을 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국가원수이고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을 모독하는 행위는 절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는 안 된다. 또한 세월호 침몰 유가족이 대한민국을 침몰시키겠다는 세력과 한패가 돼선 안 될 것이다.
유족들이 종북 좌익 난동 세력에 이용당하는 것은 고인들에 대한 모독이며 세월호 유족들을 이용하는 것은 국가를 상대하기 위한 절박한 사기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다. 난동 세력들을 강력히 척결하여 규탄하자! 이제는 안보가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서고 강한 힘만이 평을 보장할 수 있다. 다시 한번 애국 시민 여러분의 애국심과 존경과 경의를 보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가장 자랑스럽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말 새벽부터 여기까지 올라오신 우리 김호남 부산광역시 재향군인회 회장님과 회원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